안녕하세요. 시냇가 책방입니다. 저는 책방지기 한 걸음씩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중에서 마지막 시간으로 편지 25에서 31까지 정리해드리고 몇몇 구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지 25에서는 그리스도인이 된 환자를 적어도 무언가 다른 그리스도인으로 만들라며 신앙이 있어야 할 자리에 무언가 기독교적 색채를 띤 유행을 들어앉히라고 합니다. 새 것이 주는 쾌락이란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에 지배받게 되어 있다며 지속적으로 새 것을 경험하려 하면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탐욕이나 불행 중 하나 혹은 둘 다를 불러올 수 있다고 장담합니다. 원수는 상투적인 것을 좋아해서 인간들이 행동하기 전에 옳은 일인가, 신중한 일인가, 가능한 일인가 등 단순한 질문을 하길 바라지만 우리는 그 대신 우리 시대의 전반적 조류에 부합하는 일인가, 진보적인 일인가, 반동적인 일인가, 역사의 흐름에 맞는 일인가를 질문하게 만들 수만 있으면 진짜 필요한 질문들을 무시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편지 26에서는 환자의 연애 기간을 잘 활용하라며 이 기간에 앞으로 불화로 자라날 씨앗을 잘 뿌리라고 조언합니다. 이 기간에는 서로 매력을 느끼는 것이 당연한데도 인간들은 그런 매력이 낳는 결과가 곧 사랑의 결과라고 착각하게 만들라고 하죠. 환자의 영혼을 확보하려면 소소한 진짜 이기주의보다는 정교하면서도 자의식이 강한 비이기주의의 초기 징후들이 결국에 더 값진 결과를 낳는 경우가 많다면서 두 사람이 함께 뭔가를 하려고 의견을 나눌 때마다 각자 자기 바람은 제쳐둔 채 상대방의 뜻을 지레짐작해서 편들어주며 둘 다 전혀 바라지 않던 일을 해놓고도 자기의 의에 취해서 만족하며 자신의 비이기주의에 합당한 특별한 대우를 은근히 기대할 뿐 아니라 상대방이 자기 희생을 너무 간단히 받아들인다는 불만도 품게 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편지 27에서는 요즘 환자가 흐트러진 마음과 방황하는 정신을 주된 기도 제목으로 삼고 있어 좋은 기회를 허비하고 아주 대대적으로 실패했다며 조카를 나무랍니다.
어떤 일이든 설사 그게 죄라 하더라도 환자가 원수에게 다가가는 총체적인 효과를 낳는다면 결국 우리에게 불리하다며 조심하라고 하죠. 지금이야말로 그런 종류의 기도에 지적인 난점들을 제시할 때라며 만약 기도한 대로 되지 않는다면 간구해봤자 소용없다는 증거라고 생각하게 했고, 만일 기도한 대로 이루어졌다 해도 그 성취의 물리적 원인을 찾아서 기도하든 하지 않든 어차피 일어날 일이었다고 생각하게 만들 수 있고, 성취된 기도 역시 거절당한 기도나 다름없이 기도해도 소용없다는 걸 증명하는 증거로 삼게 만들라고 하죠. 편지 28에서는 전쟁으로 신난 조카를 나무라며 전쟁이 깊어질수록 세속적 희망이 차지하는 비중은 줄어들고 자신을 벗어나 이웃을 더 생각하며 의식적으로 원수를 더 의지하려 하니 당장 죽기라도 하면 환자를 영영 잃게 된다며 그가 죽지 않게 잘 도우라고 합니다. 살아남기만 하면 시간이 우리 편이라 불행의 연속, 조용한 절망, 삶의 무미건조함, 모호한 원망들이 인간들의 영혼을 마모시켜 소진케 할 절호의 기회를 제공한다며 진정한 세속성은 시간의 작품이라고 하죠. 편지 29에서는 환자의 맡은 임무의 성격과 전쟁의 상황을 보며 그를 비겁하게 만들지, 용감하게 만들어 교만을 유도할지, 증오하게 할지 고민합니다. 증오가 두려움과 섞어 놓았을 때가 최고이며 증오는 수치심에도 훌륭한 해독제 노릇을 하니 환자의 사랑에 깊은 상처를 내려면 놈의 용기부터 꺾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또한 환자들에게 비겁함을 유발하려 할 때 경계해야 할 점은 그 과정을 통해 인간이 참으로 자신을 알게 되고 혐오하게 됨으로써 결국 회개와 겸손으로 돌아서는 사태를 막아야 하는 것이라 하죠. 비겁해지도록 유혹하려면 환자가 임무의 틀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살아남기 위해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에 대한 끊임없이 막연한 생각을 하도록 만드는 것이라 하죠. 미신에 기대는 마음을 일깨울 수도 있지만 원수 자신과 그가 공급해준 용기 말고도 기댈 곳이 있다고 느끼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편지 30에서는 첫 공습 때 환자가 스스로를 겁쟁이라 생각해 교만이 파고들지 못했고 자신의 소임도 잘 완수하게 했다며 화를 냅니다. 유능한 유혹자들 덕분에 피로가 분노와 악의와 조바심으로 인도되기도 한다며 우리 쪽에서 약간만 솜씨를 부리면 기대가 충족되지 못했다는 실망감을 권리를 침해당했다는 피해의식으로 쉽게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환자의 피로에서 최선의 결과를 얻고 싶으면 먼저 거짓 희망을 불어넣으라며 인간은 긴장된 상황이 끝나는 순간이나 스스로 끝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이제 더 이상은 버틸 수 없다고 느끼게 마련이라며 말이죠.
뭉개진 시체의 흔적이 벽에 남아있는 광경을 처음 본 순간 이것이야말로 세상의 실제 모습이며 자신이 그동안 믿어온 종교는 모두 환상에 불과하다는 느낌을 줄 수 있다면 성공 가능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인간을 더 행복하게 해주고 향상시켜주는 경험에서는 오직 물리적 사실만이 실제이며 영적인 요소들은 모두 주관적이라는 생각을 확실히 자리잡아 놓았다며 때에 맞게 잘 못 생각하게 만들라고 합니다. 편지 31에서는 환자가 믿음으로 있다가 전쟁 중에 사망하여 하나님께 가자 호통을 치며 곧 나의 먹이가 될 것이라고 조카에게 경고하죠. 빌어먹을 사실은 인간의 눈에는 신들이 낯설면서도 낯설지 않게 느껴진다는 거라며 놈은 신을 만나기 직전까지만 해도 신이 어떻게 생겼는지 감도 못 잡았고 심지어 그의 존재까지 의심했는데 막상 신을 만나면 온전히 깨닫게 되며 알게 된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환자는 고통과 쾌락이 유한한 가치를 뛰어넘은 세계, 우리의 산수가 먹혀들지 않는 세계로 휩쓸려 들어간 거라며 유혹자들의 무능과 정보국의 실패를 한탄합니다. 책 속의 몇몇 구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지 25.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것이라면 무조건 질색하는 감정은 우리가 인간의 마음에 만들어낸 가장 값진 열정이다. 이 감정이야말로 종교에서는 이단을, 조언을 할 때는 어리석음을, 결혼 생활에서는 부정을, 우정에서는 변덕을 일으키는 원천이지. 편지 26. 연애기간이란 10년 후 가족 불화로 자라날 씨앗을 미리 뿌려두는 시기지. 사실은 아직 매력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문제들을 보류하거나 연기한 상태이면서도 정작 본인은 사랑의 힘으로 이미 해결해놓으라고 믿게 해야 한다. 비이기주의라는 게 여자한테는 주로 다른 사람을 위해 수고하는 걸 뜻하지만 남자한테는 남을 수고시키지 않는 걸 뜻한다. 원수 진영에서 상당히 오래 지낸 남자라도 자발적으로 남을 기쁘게 한다는 점에서는 기껏해야 여느 여자가 늘상 하는 수준을 넘어서지 못하지. 편지 27. 거짓 영성은 어느 경우에든 부추길 만한 것이다. 인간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과 영적 교제를 나누는 것이 진정한 기도라는 겉보기에만 경건한 근거에 속아 넘어가 일용할 양식과 아픈 이웃들을 위해 기도하라는 원수의 분명한 명령을 정면으로 거스를 때가 많단다. 기도란 부조리한 것으로서 객관적인 결실을 하나도 맺지 못할 수 있다는 의혹을 떨치지 못하고 염려하게 만들 수 있지.
편지 28. 물론 인간들은 죽음을 최악으로 그리고 생존을 최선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그건 다 우리가 교육시킨 결과야. 그가 살아남기만 하면 그때부터는 시간이 네 편이 되어줄 게야. 중년이라는 길고 지루하고 단조로운 생활은 풍요롭게 사느냐 역경을 겪으며 사느냐에 상관없이 우리 작전을 펼치기에 아주 좋은 적기이다. 너도 알다시피 이 족속들한테는 끈기 있게 버틴다는 게 무척이나 힘든 일이거든. 편지 29. 혹시 환자가 양심의 저항에 부딪히거든 혼동을 일으켜버리거라. 자기가 증오심을 품는 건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여자들과 아이들을 위해서이며 원수를 용서하라는 기독교의 가르침도 자기의 개인적인 원수에 해당되는 것이지 다른 사람의 원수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게 하라고. 환자는 대신 증오를 느껴주는 정도까지는 여자나 아이들과 자신을 동일시하지만 그들의 원수를 곧 자신의 원수로 여겨 용서하는 정도까지는 동일시하지 못했다는 소리가 되는 게야. 두려움이 강할수록 증오도 심해지기 마련이지. 편지 30. 지옥의 정의란 순수하게 현실주의적인 것으로서 오직 결과만을 고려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게다. 그러니 우리한테 먹이를 다시 가져와. 아니면 네가 먹이가 되든지. 인간은 단지 필요하다고 화를 내는 게 아니라 필요한 상태에서 예기치 못한 요구를 받을 때 화를 내거든. 기대하는 바가 무엇이든 간에 시간만 좀 지나면 자기는 당연히 그런 기대를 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버리지. 네가 손만 잘 쓴다면 환자 역시 인간의 내장이 튀어나온 걸 보고 느끼는 감정은 실제의 계시로 여기면서도 행복한 아이들이나 맑은 날씨 앞에서 느끼는 감정은 단순한 감상으로 치부하는데 전혀 어려움을 느끼지 않게 될 게야. 편지 31. 막상 신들을 만나는 순간 자기가 처음부터 그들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자기가 혼자라고 생각했던 수많은 삶의 시간 시간마다 그들이 어떤 역할을 해 주었는지도 깨닫게 되었단 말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일일이 당신은 누구시죠? 라고 묻는 게 아니라 바로 당신이었군요. 라고 말할 수 있었던 거야. 네, 오늘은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중에서 편지 25에서 31까지 정리해드리고 몇몇 구절을 읽어드렸습니다. 오늘은 이 책의 마지막 시간이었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스크루테이프 편지를 다시 읽어도 들어도 새로운 부분들이 있지 않으셨나요? 알고 있다고 생각하면서도 악마가 우리에게 유혹하고 어떻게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들려고 하는지를 다시 자세하게 돌아보면서 날마다 이런 유혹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의뢰하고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지혜를 얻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의미 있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새 책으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